어, 다원에서 수학 가르치는 이부영이고요. 어, 오늘은 일 학년 저희 반 다원교육 고일 하이퍼반, 네, 최상위반인데 그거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설명 이후에는 제 교재에 있는 문제풀이를 하나 해드림으로써 이제 저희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내신부터 수능까지 고등수학은 이부영입니다의 이부영이고요. <laughs> 네, 슬로건 한번 읽어봤는데 이름을 두 번 말했네요. 자, 어, 고일 하이퍼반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빨리빨리 넘어가면, 첫 번째, 저는 경기과학고를 조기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이제 재수 삼수를 해서 수능으로 정시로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다원교육에서 원장이고, 그리고 이제 수학과 대표 강사로서 어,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원교육이랑 더불어서 이제 지금은 조금 쉬고 있는데 최상위권 학원인 강남 하이퍼학원에서 오래전부터 계속 수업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해서 최상위권을 공-, 가르쳤던 강사다, 그런 식으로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저희 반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희 반은요, 일단 삼 년 책임제입니다. 삼 년 동안 제가 모든 수업을 진행을 하고, 어, 예비 고일부터 잡기 시작해서 수능 날까지 삼 년 동안 제가 책임지고 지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동에서도 벌써 한 최상위권 날 한 칠, 팔 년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많이들 들어보셨다시피, 그리고 선배들이나 선배 어머님들한테 어, 전달 받으셨다시피 어, 굉장히, 굉장히 좋은 실적들을 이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을 책임지고 실적이 증명하는 다원교육에서 제일 높은 top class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 반 대상은 수학교과 일 등급, 그리고 전교 일 등을 노리는, 그리고 나아가서는 정시에서 수능 수학 백 점을 노리는 그러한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입니다. 어, 듣고 싶다고 들을 수 있는 수업은 당연히 아니고요. 일단 첫 번째 레벨 테스트가 있습니다. 레벨 테스트를 통과하시면 이제 저희 반에 입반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레벨 테스트를 보기가 조금 번거롭다 하시면 이제 성적표, 학교의 성적표 있죠? 모의고사 성적표라든지 아니면 이제 주로 내신 성적표를 요구를 합니다. 내신 성적표를 제출해서 무시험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학교별로 인원 제한을 좀 철저히 합니다. 어, 어떤 좀 내신에 집중해야 되는 학교들이 있잖아요. 그런 학교들은 많이 받으면 저희들 안에서도 이제 일, 이 등급이 갈리고 싸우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학교별로 인원이 좀 제한이 됩니다. 그 점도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수업에서 사용되는 교재는 제 자체의 교재입니다. 제 차의 교재라서 그거는 이제 주교재랑 공통과제로 쓰이게 되는데, 일단 고교재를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중교재도 당연히 다룹니다. 시중교재도 당연히 다루는데 수업 시간에 같이 다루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별로 어, 자기 학교의 범위와 또 난이도와 또 부교재와 이런 것들에 맡겨서 개, 맞춰서 개인별로 맞춤으로 시중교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중교재는 약간 부교재의 느낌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때 진행되는 교재랑 주된 과제는 밑에 써있죠? 이부형T 문제 해결 방법론. 제가 이제 직접 만든 교재인데 문제 해결을 해나가는 그러한 교재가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문제 푸는 교재는 아니고 그 안에서 이제 설명도 하고 또 이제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어, 실수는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담아놓은 책인데 어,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일단은 구성은 목동이랑 대치를 포함해서 전국에 있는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 있잖아요. 뭐 실제로 의대를 많이 보내는 top 쓰리, 쓰리? 서른 개? 그 정도? 그런 학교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익히 아시다시피 전국에 있는 유명 전국자사고등학교, 뭐 그리고 뭐 특목고 이런 학교들의 내신 기출문제를 충분히 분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뭐 수년 동안 거의 뭐 십 년이 다 됐죠. 십여 년 동안 쌓아왔던 그 데이터베이스를 제가 저와 연구소가 같이 분석을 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의 교재를 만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쭉 쌓아놓고 분석을 해서 어, 의미 없는 문제들, 뭐 일, 이 번 같은 거 단순 계산 문제들은 빼고 정말 등급을 가르는 문제들, 학생들이 많이 틀리고 많이 실수하고 그래서 아쉬운 결과를 얻게 만들게 하는 그런 문제들을 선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등급을 가르는 주요 문항을 선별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탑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수능교육청 평가원 사관학교 모의고사 문항들. 뭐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내신도 준비하지만 수능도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냥 내신만 대비하면 수능 형태의 문제를 나중에 삼 학년이나 아니면 십일월에 만났을 때 당황하게 됩니다. 어, 이런 건 내신 때 공부한 적이 없거든요. 내신이랑은 다르게 수능은 킬러라고 하는 게 명확하게 존재해서 새로운 표현, 그리고 호흡이 긴 문제 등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체 교재를 만든 주된 이유 중 하나도 학생들이 내신은 뭐 시중교재 많이 풀리는 학원도 있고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뭐 그게 나쁜 방법은 아닐 거예요. 다만 장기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도 생각을 해야 된다면, 결국 공부의 목적이 입시고 대입이다 라고 한다면 수능까지 생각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니까 그래서 자체 교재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그러한 모의고사 문항 중에서 준킬러랑 킬러 문항들을 선별해서 역시 탑재해 놨습니다. 그래서 수능 대비랑 내신 대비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교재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시즌 교재는 따로 진행은 하지만 시즌 교재에도 좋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난도 문제집이라고 하는 일품, 블라, 일 등급, 하이퍼, 티오티 같은 뭐 여러 가지 더 있죠. 그러한 여러 가지 교재 중에서 고난도 문항들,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고 틀리지만 학교 시험에는 종종 출제되는 그러한 문제들은 역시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 같아요. 단순히 문제풀이하는 수업이 아닙니다. 저희 교재는 단순히 문제풀이하는 수업이 아니라 상위권들한테 필요한 실전적인 개념들, 교과서에는 없지만 또는 살짝 대학 과정이지만 어쨌거나 내가 문제를 빠르고 편하게 풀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서 필요한 실전 개념들을 가르치고 그것을 적용하는 연습을 하는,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 훈련하는 그러한 교재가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문제만 푸는 교재는 아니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이제 제가 그동안 최상위권을 가르치면서 쌓아온 노하우의 집합체입니다. 제가 이제 뭐 아까 시작할 때 하이퍼 학원 얘기를 드렸었죠. 제가 이제 대학 가자마자 그때부터 최상위권 재수학원에서 최상위권들 가르치면서 쌓아왔던 그 수많은 노하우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상담도 하고 얘기도 많이 들어보면서 학생들이 이런 문제를, 이런 상황을 어려워하고 실수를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매년 업데이트를 하죠. 그런 업데이트를 해서 만드는 제 수학의 집대성한 교재입니다. 그래서 퀄리티 하나만큼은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방학 때는 특강 때도 같은 교재를 하는데, 특강 때 친구들이 듣고 나서 이제 꼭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책 한 권 더 받아도 되나요? 집에 가서 복습해도 되나요? 그리고 문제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당연하죠. 그동안 수없이 많은 어떤 연구의 결과와 또 분류와 분석과 탑재니까요. 그래서 퀄리티 하나만큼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효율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 특히 나는 내신이랑 수능을 전부 다 대비해야 되는데, 양치기는 물론 양치기도 필요합니다만 좀 더 효율적인 양치기를 하고 싶다. 정말 시험에 나오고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까지 결과를 만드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 제 교재를 또 저희 반을 네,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수업 구성은 가볍게 말씀드리면 수업은 일 교시는 기출 테스트를 봅니다. 기출 테스트를 매번 하나씩 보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기출에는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쉬운 문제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을 가지고는 기본 문항의 실수를 방지하는 훈련, 뭐 일 번부터 뭐 한 오, 육 번까지는 사실 안 틀려도 되는 문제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를 또 풀다 보면 틀리거든요. 오십 분 잡고 풀다 보면 분명히 틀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안 틀리는 실전 연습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시험이 쉬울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근데 내가 똑같은 페이스로 공부를 하면, 시험을 보면 당연히 특정 시험은 잘 볼 수 있겠지만 특정 시험은 말릴 겁니다. 그러면 어?
시험을 말렸네. 그건 실력이랑 다르게 시험을 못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간 관리일 수도 있고 모르는 문제를 못 넘어갔는데 끙끙거리다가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그리고 이제 결과가 뭐 결국적으로 못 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실전 운영하는 훈련도 꾸준히 하려고 매번 기출 테스트를 하나씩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교시랑 삼 교시는요, 이제 제 교재인 문제 해결 방법론으로 수업을 하고 마지막 사 교시 이후죠. 그 이후에는 어, 실전 기출 테스트 봤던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매번 과제가 있지 않습니까? 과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문제 해결 방법론 주교재의 공통문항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학생별로 시중교재를 따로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별로 부여된 시중교재 그런 것들을 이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오답노트까지 작성을 해서 다 마무리가 되면 이제 귀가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수업이 구성이 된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수강생의 이제 특전입니다. 수강생들에게 제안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뭐 서비스, 서비스라고 하면 좀 그래요. 그쵸? 어쨌거나 학생들한테 주는 어떤 그 프로그램인 거죠. 첫 번째는 테스트랑 과제 결과가 모두 문자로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이랑 최고점 나오면서 계속 자기 자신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분발하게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제 수강생 전용 오답노트랑 L파일이 있습니다. 그걸 잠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미리 준비를 해둘 걸 그랬네요. <laughs> 자, 여기 이제 저희 L파일이고요. L파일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오답노트가 됩니다. 오답노트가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오답노트 쓴 것도 잠깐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오답 정리까지 다 마무리하고 귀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제공을 하는 품목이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특히 이제 L파일은 학생들이 다른 수업에 자료들 모아놓을 때도 뭐 프린트 많이 나가잖아요. 그때 많이 활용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답노트는 역시 중요하죠. 내가 뭘 틀렸는지를 알아야 다음번에 안 틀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다원교육 자체가 독서실이 있지만, 스터디 카페가 있지만 저는 제 전용 스터디 카페가 따로 있습니다. 조그맣게 하나의 실이 더 있어요. 그래서 저희 수강생들은, 제 반의 수강생들은 다 거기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아늑하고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그 스터디 카페를 이용해서 언제나 자율학습이 가능하고요. 독서실처럼 쓰는 겁니다. 그리고 특정 시간대에는 질문 클리닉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본인이 공부하다가 다 마무리하지 못한 문제나 오답 같은 문제들을 질문 클리닉 때 마무리하는 그런 구조고요. 마지막으로 좀 더 제안, 제안? 예, 뭐 강조하고 싶은 건 매주 일 대일 학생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제가 수강생이 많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학생들이랑 일 대일로 불러서 저를 봐요. 그렇게 보면 두 가지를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는 시중교재, 개인별 과제로 진행하는 거 있죠? 그거를 그냥 학생들한테 맡기는 게 전혀 아닙니다. 맡기는 게 전혀 아니라, 자, 우리 뭐 부영이라는 친구는 학교가 어디고 뭐 이쪽 단원이 좀 약하고 학교 부교재는 뭐니까 이번 주에는 이런 교재 이러이러한 것들을 풀자 하고 제안하고 같이 맞춰나가고, 그리고 뭐 학생이 스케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수학여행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팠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그걸 조절해 가면서 계속 학습 매니지먼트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담하면서 검사하고 그런 식으로 매번 학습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맞춤 과제를 진행을 하고, 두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멘토링을 진행을 해서 학생들이 계속 공부할 수 있게끔, 단순히 이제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그냥 해! 안, 뭐 못 따라오면 하지 마! 가 아니라 학생 한 명 한 명 한 명 이런 식으로 케어를 한다라는 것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조교나 어떤 뭐 다른 보조 선생님이 아니라 제가 직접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냥 어필이에요. 실제로 수많은 전교 일 등들이, 그리고 수학교과 일 등급 친구들이, 그리고 뭐 수능 일 등급 만점 친구들이 들, 듣고 있고 들어왔던 그 정규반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 전해 들으셨던 것처럼, 이제 선배들로부터 전해 들으셨던 것처럼 정말 좋은 친구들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고 있는 그러한 정규반이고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내신부터 시작해서 예비고일 때부터 시작해서 수능까지 제가 직접 쭉 이끌고 가는 삼 년을 책임지는 정규반입니다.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저는 제 교재와 제 수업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많은 결과와 그리고 제가 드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수학은 저 교재 한 권이면 정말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정규반도 저교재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강도 저교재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정규반에 관심이 있으신데 뭐 시간대가 안 맞거나 아니면은 뭐 레벨 테스트나 아니면은 뭐 성적표를 가지고 입반 제한이 있다 보니까 입반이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특강을 한번 들어보시고, 특강 들으시고 나시면 아마 아, 이 수업이 진짜 좋은 수업이다, 그리고 어떻게든 이 수업을 들으면 좋겠다라는 게 조금 더 확실히 잡히시지 않을, 않으실까 싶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면 정규반 입반 문의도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방학 중에 있는 특강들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부영이었고요. 네, 그리고 밑에 이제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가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어떤 수업에 대한 궁금증이나 문의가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이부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설명은 이제 제가 드렸고, 문제 해결 방법론이라고 하는 제 주교재의 이제 한 문제를 가지고 그것을 이제 맛보면서 실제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된다 참고하시라고 풀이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실제 수업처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일 학년 여름방학 특강이죠. 일 학년 수학하 심화 특강에 있던 문제 해결 방법론 교재 중에 한 문제를 제가 가져온 거고요. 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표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겸사겸사 들으시면 아마 이제 앞으로의 공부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의미 있는 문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마스크는 이제 빼도 되겠죠? 마스크를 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실제 수업처럼 하면 저는 이제 책에다가 문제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자, 한 삼십 초 정도 고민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실제 수업 시간에서 문제를 보고 삼십 초에서 뭐 길면은 뭐 한 오 분까지도 줄 때도 있어요. 문제마다 조금 다른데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이 문제를 내가 일단 제한 시간 안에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최선을 다해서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포즈를 거시고 뭐 삼십 분에서 일 분 정도 고민할 시간을 드릴게요. 고민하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풀이를 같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저는 뭐 삼십 초 아직 안 지났지만 일단 됐다고 생각하고 이제 수업처럼 진행을 해볼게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집합 A가 일, 이, 삼, 사, 오라는 자연수 다섯 개를 원서로 하는 그런 집합인데 뭐 그것까지는 알겠죠? 뭐 체크했고요. 근데 F라는 함수를 A에서 A로 가는, 즉 정의역도 A고 공역도 A고 뭐 당연히 치역도 A의 일부가 되겠죠. 그러한 함수로서 잡았습니다. 그렇게 잡았을 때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하느냐? F 합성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를 만족한대요. 이게 지금 모든 x에 대해서거든요. 모든 x에 대해서 F 합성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를 만족을 한대. 그럴 때 그걸 만족하는 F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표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표현이 핵심이죠. 사실 다른 거는 그냥 정보를 준 거고 이 표현이 핵심인데, 자, 저게 실제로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수학하, 그리고 뭐 수원, 수투, 미적분까지 해서 함수 단원에서 제법 많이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좀 확실하게 이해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표현을 생각을 해보면 F 합성 F, X에다가 A라는 걸 하나 넣어볼까요? 일을 넣어볼까요? 일 있으니까 일을 넣어봅시다. 일. 이게 에프 일이랑 똑같아요. 그쵸? 이걸 만족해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F라고 하는 녀석이 에프 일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지금. 그럼 역시 에프 일을 가지고 얼마라고 가정을 해보자고. 편의상 에프 일을 이라고 하겠습니다. 에프 일 이로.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F 요거 때문에 에프 이가 이다라는 소리예요. 이해되니? 이렇게 보고 이제 바로 어 뭐 그렇네? 끝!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이 표현이 지금 바로 이해가 안 되니까 가벼운 예 하나를 든 거잖아? 가벼운 예를 하나 들으면서 이제 문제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야 돼요. 어려운 문제를 풀 때는 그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문제가 바로 안 보이니까 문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더 넣어볼까요? 이번엔 문자로 넣을게요. 자, x에다가 a를 넣었다고 합시다. a를 넣었다고. 그럼 걔는 문제의 조건에 의하면 에프에이가 되겠죠. 맞나요? 그리고 에프에이가 얼마인지 모르죠? 어쨌거나 일부터 오까지 중에 있겠죠? 걔를 b라고 합시다. 괜찮니? 얘는 또 무슨 말이냐면 결국 에프비가 에프비죠? 이게 얼마라는 소리죠? 네, b라는 소리예요. 이해되니? 네. 자, 두 개의 예를 봤어요. 하나는 좀 더 단순하게 숫자로 봤고요. 하나는 문자화해서 봤습니다. 자, 두 개의 예를 들어보니까 결국 이런 말이네. 내가 에프에이가 어쨌거나 에프에이는 어떤 A라는 원소의 치역이잖아요. 에프일은 일이라는 원소의 치역이고 그 치역이 이, 그리고 에프에이의 치역이 B, 이런 식으로 A의 치역이 B라면, 즉 B가 어떤 녀석의 치역이 된다면 그 B는 반드시 그 함수에서 자기 자신을 치역으로 가져야 되는 정의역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니? 즉 어떤 녀석의 치역이 되기 위해서, 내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누군가의 화살표를 받는 녀석이야. 치역이란 얘기죠. 그러면 걔는 반드시 자기 자신이 정의역이고 자기 자신이 치역인 그러한 항등관계에 있어야 되는 원소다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누군가의 치역이 되기 위해선 얘는 반드시 자기 자신이 자시, 자기 자신의 치역. 뭐 이게 뭐 국어적으로 맞니? 모르겠다. 그치만 뭐 뜻만 통하면 그만이죠. <laughs> 쉽게 생각하면 누군가의 사랑을 받으려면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laughs> 자, 괜찮죠? 자, 그럼 이제 결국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선택을 하는 녀석이 최소 하나는 있어야 돼. 어쨌거나 함수니까 치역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그 녀석의 개수로 가면 되겠다, 그치? 자, 얘를 지울까? 아, 이거 지우자. 이거 이해됐을 거니까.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자기 자신이 되는 거, x인 녀석이 한 개일 때 생각을 해볼게요. 한 개일 때. 한 개인 경우. 자, 한 개라고 하면 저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하나를 골라줘야 돼요. 오, 씨, 일.
그래서 여기 살짝만 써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라고 합시다. 괜찮니? 그럼 이 오 씨 일 중 하나가 일, 이, 일을 가는 녀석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 됐나요? 그러면 이제 이, 삼, 사, 오는 반드시 어디로 가야 되죠? 일로 가야 됩니다. 괜찮니? 만약에 오가, 아, 선생님 저는 일 가기 싫은데요? 오, 사 갈 건데요? 자, 사가 됐어. 그러면 사는 누군가의 치역이 되죠? 그럼 걔는 반드시 누구를? 자기 자신의 치역이 돼야 된다고. 근데 지금 그런 게 있나요? 없나요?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걸 우리 일로 잡았거든요. 불가능하다고. 이해되니? 네, 그러면 이런 건 아예 불가능하겠네. 즉 오씨라는 순간 이 일, 이, 삼, 사, 오 중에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걸 하나 고른 순간 나머지들은 다 글로 가야 될 거라고요. 괜찮니? 하나 더 해볼까요? 자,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도 똑같으니까 두 개일 때 그냥 위에 있는 그림 참고할게요. 자, 두 개일 때. 일단은 자기 자신으로 대응하는 거 두 개 골라줘야 되죠. 오씨예요. 그럼 이번에는 그래, 아까 오가 살짝 아쉬웠으니까 오로 한번 해보자. 오가 이번엔 자기 자신으로 간대. 빨간색으로 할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일도 지금 일로 가는 거고요. 오도 이렇게 오로 가는 거예요. 괜찮니? 그러면 나머지 이, 삼, 사들은 이제 일로 가도 됩니다. 그쵸? 그치? 어디로 가도 되죠? 어, 오로 가도 돼요. 맞나, 맞니? 그럼 이제 얘네가 각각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개씩 있는 거야? 두 개씩 있는 거야. 곱하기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서 갈까요? 오예요. 십이죠? 팔이죠? 팔십인가요? 이렇게 되고. 그쵸? 자, 이제 세 개부터는 원리적으로만 할게요. 논리적으로만 할게. 그림 안 그리고. 자, 세 개예요. 자, 세 개는요. 일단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세 개니까 오씨 삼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개 남았죠? 나머지 두 개는 각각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친구들한테 가져야 되잖아. 그쵸? 근데 그게 지금 몇 개죠? 세 개씩 있습니다. 삼의 제곱 이렇게 있을 거고. 구십인가요? 맞니? 네 개일 때. 일단 오씨 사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네 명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은 이제 뭐 자기 자신 사랑은 안 되죠. 그치만 남을 사랑할 수는 있잖아. 그쵸? 네, 곱하기 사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이렇게 되고. 그럼 얼마죠 이거? 이십인가요? 이렇게 되고. 마지막 다섯 개일 때 어, 이건 뭐 사실상 항등함수죠. 일은 일로, 이는 이로, 삼은 삼으로, 사는 사로, 오는 오로 가는 거니까 한 개고요. 괜찮니? 그럼 결론적으로 몇 개입니까? 여섯 개에, 이런 거 가끔씩 틀려요. 백 개, 백구십이에요. 답은 백구십육이겠네.
괜찮니? 맞나 한번 볼까요? 어. 네, 뭐 별일, 별일 없이 맞네요. 그쵸? 네. 사실 방학 때 푼 문제라서 뭐 틀릴 일은 없는데 그래도. 자, 다시 한번 이제 이게 교재에 있는 문제 중 하나였습니다. 하나였는데 교재에 있는 문제 중에서는 뭐 쉬운 편, 레벨 일부터 십이라고 생각하면 한 삼, 사 정도에 속해요. 너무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딱 봤을 때 바로 그냥 한 줄로 뚝 풀리는 문제는 또 그런 것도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바탕으로 계속 공부를 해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지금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소개를 했지만 문제를 주고 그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수업 시간에 삼십 분, 삼십 초에서 일 분 또는 좀 더 길게 고민할 시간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같이 봐 나가는데 봐야 될 것은 뭐고 그 다음에 실제로 저는 뭐 강사잖아요. 그리고 공부를 좀 해야 하잖아요. 이걸 보면 이거 안 해도 당연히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건 이제 공부가 되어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고 우리는 조금 더 실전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 어, 이거 만약에 배웠으면 바로 가면 돼요. 그렇죠? 배웠으면 저처럼 바로 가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거 시험날 처음 만났어. 처음 만났을 때도 어떻게든 풀어는 내야 되잖아. 뭐 내신이라면 시간 때문에 못 풀 수도 있겠지만 수능이라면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마 풀어내야 될 거거든요. 특히 좀 뛰어난 실적을 요구하는 친구들이라면 당연히 풀어내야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어떤 사고부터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넘어갈 거예요. 우리도 여기서 얘기했지만 일단 처음 보는 표현이라고 생각해서 이해가 안 된다고 하니까 하나씩 넣어봐서 그 다음에 조금 더 일반화해서 넣어봐서 문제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죠. 어, 물론 뭐 이러한 방법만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려운 문제, 조금 험난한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를 같이 고민하는 문제 해결 방법에 관한 교재이고 수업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 문제 해결 방법론 맛보기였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부영이었습니다.